우리 사회의 그늘진 곳에서 삶의 무게를 견디며 살아가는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아라. 그 중에서도 고시원에 사는 한 할머니의 삶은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깊은 울림을 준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서사를 넘어 한국 사회의 민낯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울이다. 이 글에서는 그 할머니의 삶을 통해 우리 사회의 현실을 직시하고 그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아라. 첫째, 고시원이라는 공간에 대해 이해하라. 고시원은 본래 고시 공부를 하는 이들을 위한 공간이었으나 지금은 주거 빈곤층의 마지막 피난처가 되어버렸다. 좁디좁은 방, 종이장 같은 벽, 그리고 공용 화장실과 주방. 이것은 인간의 존엄성이 시험대에 오르는 곳이다. 고시원은 도시에 숨겨진 상처와도 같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 도시의 피부 아래에서 곪아가는 고름 같은 존재다. 이곳에서 살아가는 이들은 마치 도시의 그림자처럼 존재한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겹게 살아가며 사회의 관심에서 벗어나 있다. 고시원에 사는 할머니의 삶은 우리 사회의 모순을 그대로 보여주는 축소판이다. 그녀의 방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그녀의 전생애가 응축된 우주와도 같다. 그 좁은 공간에서 그녀는 과거의 추억과 현재의 고단함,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를 모두 품고 살아간다. 우리는 이런 공간에서 살아가는 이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한다. 둘째, 할머니가 고시원에 살게 된 배경을 이해하라. 그녀의 삶은 한국 현대사의 축소판이다. 전쟁의 상흔, 급격한 산업화, 그리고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등 격변의 시대를 거치며 그녀의 삶은 요동쳤다. 젊은 시절 공장에서 일하며 나라 경제 발전에 이바지했지만 노후 대책 없이 늙어버린 그녀는 이제 사회의 그늘에 숨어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녀의 주름진 손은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을 이룩한 노동자의 손이다. 그 손에는 우리 사회의 발전과 모순이 함께 새겨져 있다. 할머니의 인생은 마치 거친 파도에 휩쓸린 작은 배와 같다. 시대의 격랑 속에서 그녀는 힘겹게 방향을 잡으며 살아왔지만 결국 안전한 항구를 찾지 못하고 고시원이라는 작은 섬에 표류하게 되었다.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묻는다. 과연 우리 사회는 구성원 모두에게 공평한 기회와 안전한 노후를 보장하고 있는가? 할머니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불운이 아니라 우리 사회 시스템의 실패를 보여주는 증거다. 셋째, 할머니의 일상을 들여다보아라. 그녀의 하루는 생존을 위한 끊임없는 싸움이다. 새벽부터 일어나 폐지를 줍고 식당에서 설거지 아르바이트를 하며 근근히 생활을 이어간다. 그녀에게 노후는 편안한 휴식이 아닌 고된 노동의 연속이다. 할머니의 하루는 마치 끝없는 오르막길을 걷는 것과 같다. 매일 아침 그녀는 무거운 다리를 이끌고 그 길을 오른다. 그 길에는 쉼터도 그늘도 없다. 오직 그녀의 의지만이 그녀를 지탱한다. 그녀의 일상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말해준다. 노인 빈곤, 불안정 노동, 사회 안전망의 부재 등 우리 사회의 여러 문제가 그녀의 삶 속에 집약되어 있다. 할머니가 줍는 폐지 조각은 우리 사회가 버린 노인들의 꿈과 희망의 파편이다. 그녀가 닦는 그릇은 풍요로운 사회 속에서 그녀에게 주어진 보잘것없는 자리를 상징한다. 우리는 그녀의 삶을 통해 우리 사회의 민낯을 직시해야 한다. 넷째, 할머니가 겪는 어려움을 공감하라. 경제적 궁핍함은 물론이고 외로움, 질병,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 등 그녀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다. 특히 코로나십구와 같은 위기 상황에서 그녀와 같은 취약계층은 더욱 큰 어려움을 겪는다. 할머니의 삶은 마치 끊어질 듯 말 듯 간신히 이어진 실과 같다. 그 실은 언제든 끊어질 수 있는 위태로운 상태다. 경제적 어려움은 그녀의 삶을 옥죄는 굵은 밧줄 같은 존재다. 그 밧줄은 그녀의 숨통을 조이며 그녀를 점점 더 궁지로 몰아넣는다. 외로움은 그녀의 마음을 갉아먹는 녹과 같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안에서부터 서서히 무너져 내린다. 질병은 그녀의 삶에 드리운 검은 그림자다. 언제 덮칠지 모르는 불안과 공포 속에서 그녀는 하루하루를 버텨낸다. 미래에 대한 불안은 그녀의 발목을 붙잡는 쇠사슬이다. 그 무게에 짓눌려 그녀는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기 힘들다. 우리는 이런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한다. 다섯째, 이런 현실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사회 전체가 나서서 노인 빈곤 문제, 주거 문제, 복지, 사각지대 해소 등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정부의 정책, 기업의 사회적 책임, 그리고 시민사회의 연대가 필요하다. 우리 사회는 마치 거대한 톱니바퀴와 같다. 모든 부분이 제대로 맞물려 돌아가야만 건강한 사회가 될 수 있다. 노인 빈곤 문제는 이 톱니바퀴에 낀 모래알과 같다. 이를 방치하면 전체 시스템이 무너질 수 있다. 주거 문제는 우리 사회의 지붕과도 같다. 모두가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공간이 없다면 우리 사회는 비바람에 쉽게 무너질 수 있다. 복지 사각지대는 우리 사회의 구멍난 안전망이다. 이 구멍을 메우지 않으면 더 많은 이들이 추락할 것이다. 정부의 정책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청사진이 되어야 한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이 청사진을 현실화할 수 있는 동력이 되어야 한다. 시민사회의 연대는 이 모든 노력을 지지하고 감시하는 힘이 되어야 한다. 결론적으로 고시원에 사는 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의 민낯을 보여주는 거울이다. 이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첫째, 관심을 가져라. 우리 주변에 소외된 이웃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라. 둘째, 행동하라. 작은 도움이라도 실천에 옮겨라. 자원봉사, 기부 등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라. 셋째, 목소리를 내라. 사회 문제에 대해 침묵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의견을 표현하라. 넷째, 연대하라. 혼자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다. 뜻을 같이 하는 이들과 함께 움직여라. 다섯째, 변화를 요구하라. 정책 입안자들에게 더 나은 사회를 위한 변화를 요구하라. 우리 모두가 힘을 모은다면 고시원 할머니와 같은 이들이 없는 더 나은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다. 우리 사회는 마치 하나의 거대한 나무와 같다. 모든 가지가 튼튼해야 전체가 건강할 수 있다. 지금 우리 사회의 일부 가지는 마르고 있다. 이대로 두면 전체 나무가 죽을 수 있다. 우리는 이 마른 가지에 생명의 물을 공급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관심이고 행동이며 연대다. 더 이상 눈물로 이야기를 듣지 말고 행동으로 변화를 만들어내라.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이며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다.